안녕하세요, 서넹입니다. 네, 오늘 할 모드는요, 아이하우스 모드라는 모든, 모드를 리뷰할 건데요. 이게 되게 쉬워요. 그냥 이렇게 조합법대로 이런 식으로 조합법을 준비했어요. 이런 식으로 조합법을 하면은 어떤 물건이 생겨요. 근데 그 물건을 오른쪽 클릭 딱 한번 설치하고 오른쪽 클릭을 딱 한번 톡 하면은 손가락만 까딱 하면은 딱 건물이 지어지는 그런 모드입니다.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하나씩. 브금을 끄고 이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나는 이렇게 다 꺼내주고 이렇게 네더 벽돌을 하나 둘 셋 넷, 그리고 소울 샌드 하나 둘, 그리고 네더 wart를 가운데 벽돌 울타리를 여기다 하면은 이게 생깁니다. 근데 이게 뭘까요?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. 딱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톡! 아, 이렇게 nether wart 밭이 생기네요. 그럼 되게 편하겠다. 이런 거 막 다 안, 안 구해와도 되고, 그쵸? 이렇게. 그리고 두 번째 거 게임 모드라 제가 아이템이 안 없어지네요. 두 번째는 울타리를 하나 둘, 다락문을 가운데, 그 다음에 사다리 가운데, 그 다음에 참나무 원목을 이렇게, 그리고 목재를 세 개를 이렇게 딱 박으면 이게 생깁니다. 이게 과연 뭘까요? 과연 뿅! 어? 아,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? 이렇게 그냥 멋진 전망대라 해야 되나? 전망대가 생기네요. 이런 식으로. 그쵸? 전망대. 그리고 세 번째는 초, 흙, 돌, 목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위에 세 개, 그리고 목재 두 개, 그리고 흙 가운데 밑에는 구운 돌 세 개 하면은, 어? 나 이거 예상돼. 이거 밭, 밭 생기는 거 아니야 이거? 짠! 이렇게 해서 쉽게 밭을 이렇게, 이렇게 농사를 이렇게 딱딱딱딱딱 해서 할 수 있는 밭이 생겼고요. 이건 뭐지? 이건 뭘까요? 궁금한데? 흙 세 개, 돌 다섯 개로 이렇게 가운데 횃불 하나 딱 하면은, 오잉? 여기다가 짠! 어? 지하 동굴인가? 어머, 마인크래프트 배경음악 소름. 순간 지하 동굴이 생겼어. 지하, 지하집. 이렇게 해서 위장술, 집 아닌 척. 그리고 이것도 해보죠. 유리 자작나무? 목재. 이걸로 자작나무를 모서리에 다 박아주고, 그리고 목재를 밑에 위, 위아래, 위, 위아래 그리고 하면은 이거는 어, 뭐야. 아, 살려주세요. 뭐야? 뭐지? 이렇게 그냥, 어, 이쁜 집. 내가 지은 것보다 더 잘 지은 것 같은데? 이렇게 집이 생기고, 예, 여-, 여기죠. 이렇게. 지금 저기에 왠지 이게 보이는 거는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마이크를 끄고 녹화를 지금 녹화를 다시 뜨고 있거든요? 모르고 마이크를 끄고 녹화를 한 거야. 내가 바보같이. 이렇게 하면은 저기에 보이는 거와 같이 이렇게 철장이 생깁니다. 아까 마이크 끄고 한 거랑 똑같이 말하자면 철장인데 동서남북, 동서남북 그냥 어디로든지 나갈 수 있어. 이게 어디로든지 문이라고 감옥인데. 그리고 이거는 여기 울타리 가운 위에다가 라이터, 여기 흑요석, 그리고 석재벽돌 하면은 과연 얏! <laughs> 저기 보이는 거와 똑같이 이렇게 지옥문이 생성돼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거 하나만 계속 들고 다니면은 여러 개 만들어서 들고 다니면 지옥으로 어디든지 갈 수 있는 흑요석 열 개를 안 구해도 되는 편하죠? 그리고 이것도 만들어 봅시다. 이거는 하나, 둘, 하나, 아, 나 이것도 더 박아야 되구나. 밑에다 목재를 세 개 하면은 이거. 이건 과연 이렇게 경기장이 생깁니다. 제가 이미 한번 해봐가지고 다 아는데 이렇게 레드팀, 파-, 파랑팀이 이렇게 경기를 할 수 있어요. 맨손 싸움 하기에 적당할 것 같은 그런 경기장이죠. 이렇게 이것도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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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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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할 수 있고 마지막 거 하나 볼게요. 마지막 거는 이렇게 계단, 그리고 반블록, 가운데 유리, 참나무 목재 하나 둘 셋. 맞나? 참나무 목재 아니지 않나 이거? 울타리가 없는데? 어머, 울타리를 안 꺼냈잖아. 울타리. 울타리. 하나. 됐죠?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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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. 그러면 이게 생겨요. 이거는 여기 보이는 거와 똑같이, <laughs> 저기에 보이는 거랑 똑같이 어, 이렇게 집이 생성됩니다.
그냥 평범한 집인데, 어? 근데 좀, 근데 나는 이 집이 좀 멋있는 것 같아. 이런 집. 멋있지 않나요? 집 안에 이렇게 집 안에 들어가고, 이렇게 딱 대문이 있고 이런 식으로. 좀 멋있는 것 같은데? 사막집인가? 사막집인가 봐. 여기 사막 깔린 거 보니. 사막 깔, 사암이란다. 이거 모래. 모래가 생각 안 났어, 단어가. 오. 네, 이렇게, 어, 아이하우스 모드를 리뷰해봤는데요. 이렇게 좀 이 모드 약간 편한 것 같아. 약간 아홉 가지밖에 없지만 다음에 업데이트가 되면은 더 많은, 어, 집들이 생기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. 여기까지 아이하우스 모드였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버튼, 즐겨찾기 버튼, 추천하기 버튼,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서넹이었습니다. 안녕!